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벌써 갑진년이 시작했나 보다 했는데 벌써 백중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음력 칠월 십오일이 백중이고 양력으로는 팔월 십팔일인데 여러분, 이 백중맞이는 효도하는 정성이고 옛날에는 뭐 결혼을 못하시고 청춘에 가시고 원혼이 많으신 분들이 받는 백중맞이인데 현대에는 제사 문화도 바뀌고 장례 문화도 바뀌어서 고조까지는 제사를 지내는 풍습이 있었는데 그러질 못합니다.
네. 네.
요즘은.
네.
당대만 지내거나 부모 제사만 모시거나 또한 그것도 안 되는 가가호호들이 너무 많아서요. 옛 풍습이 없어지는 듯합니다. 근데 이 제사 정성은 내가 이렇게 조상님 전에 효도하는 정성이고 내 부모를 기리는 그러한 날인데 그런 것들이 좀 없어지는 게 아쉽고요. 그래서 다행히도 백중맞이가 있고 구제가 있는데 저는 백중맞이를 더 크게 봅니다. 음력 칠월 십오일 하늘의 문이 열려서 해원이 되지 못하신 조상님들 왕생극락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혹은 부모님이 가셨고 내 동기의 신간이 갔는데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
네.
금전 때문에도 못해서 몰라서 못하시고 금전 때문에 못하고 형편이 그래서 그러신 분들 백중맞이 이용하시면 어떨까요?
네네.
올해 같은 게 특히 대박의 운이라고 하죠.
음.
지금 이제 뭐 닭띠가 최고의 운이라고 보고 닭띠, 그 다음에 원숭이띠, 그 다음에 쥐띠.
네네. 네.
대체적으로 올해 백중맞이를 해서 덕을 보실 수 있는 띠예요.
음.
운세도 그렇고요.
네네.
삼재가 들었다 하더라도 운세는 나쁘지 않습니다. 날삼재에.
네.
그런데 이 백중맞이를 통해서 이렇게 대우하시고 조상님의 은덕이 좀 있는 그런 띠입니다.
네네.
그리고 너무 안 좋은 흉한, 흉한 띠들이 있습니다.
네.
올해는 용띠, 그 다음에 개띠, 그 다음에 소띠, 양띠.
네. 음.
들은 굉장히 안 좋은 한 해입니다. 올해가.
네.
내가 병수환이 들거나 그동안 몸수가 어 괜찮았는데 몸이 끓이거나 아픈 병세가 많이 들고 조상님이 많이 왕래를 하는 그런 띠들입니다. 이런 띠를 가지고 계신 분들 백중맞이 때 흉한 걸 물려서 명도 주고 복도 주시고 가십니다. 제사맞이 정성 보태 여러분들 병이, 병이 차도가 있었으면 좋겠고 우환이 없었으면 좋겠고 앞에 서술한 원숭이띠나 그 다음에 쥐띠나 닭띠들은 재수 많이 보시고요.
네. 네.
조상의 덕이 내 노력 칠십 퍼센트에 조상의 덕 삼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해서 오늘 백중맞이를 이용하셔서 이런 띠분들 특히 꼭 백중맞이를 받아야 되시는 분들입니다.
네. 음.
하셔야 되는 뭔가 일을 해서 조상님의 은덕이 있어야 집안도 편안하고 아픈 것도 병도 물러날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몰라서 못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올해 갑진년 백중맞이는 조금 이렇게 부연 설명을 더 해드렸어요. 여러분.
네.
참고하셔서 어? 재수를 보실 분들 재수를 보시고 아픈 분신 우환 있으신 분들, 일이 꼬이시는 분들, 어?
네.
왜냐면 지금 더 중요한 거는 사람이 몸이 건강해야 돼요.
그렇죠.
어, 그래서 아까 제가 서술한 안 좋은 흉한 띠입니다. 용띠, 개띠, 소띠, 양띠입니다.
네네.
집안의 곡성소리가 힘들고 아프고 그 끝에 몸수가 끓이고 이렇습니다. 조상이 이렇게 많이 운집을 하고 왕래가 많은 시기들이니까 특히 이 띠들은 더 참고하셔서 모르셨다면 문의하셔서 백중맞이 정성을 받아보시고 좀 캐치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네.
여러분. 올 갑진년 백중맞이 여러분들 이렇게 참고하셔서 재수 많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말띠들이 말띠들이 올해 운세는 나쁘진 않아요.
네네.
더 이렇게 백중맞이 정성을 들여놓고 박차를 가하시면 어떨까? 작년까지 힘든 운세.
네.
그리고 병오 말띠는 올해 몸수가 끓이는 수입니다. 백중맞이 정성 끝에 좀 차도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화를 미리 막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네.
그래서 올 갑진년 백중맞이 여러분들 많이 참석하셔서 덕 많이 보시고 재수도 많이 보시고 또 우환도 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내 조상님 전에 천도해서 내가 그동안 이렇게 부모님 전에 내 동기간에 내가 이렇게 해서 마음에 걸린 것들이 있고 내 신랑을 해주고 싶었는데 못했어.
음.
내 자식을 해주고 싶은데 못했어.
네네.
백중맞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성을 들여보면 어떠실까요, 여러분? 그래서 가정에 우환 없길 바라십니다. 올해 갑진년 이렇게 이용 잘 하셔서 백중맞이 때 여러분들 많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네.
선착순입니다, 여러분.
선착순입니다.
네네. 그래서 선착순 삼십 집인데 이미 넘었고요. <laughs> 이미 삼십 집은 넘었어요.
네네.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그래서 사십 집, 마흔, 사십 집도 조금 그럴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올해는 오십 집까지.
너무 힘드신 거 아니에요, 선생님?
어, 선생님 더 오셔야죠.
네네.
그래서 어, 하시고자 하는데 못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인원수를 타이트하게 하니까 매번 오바, 오바가 걸려서 제가 올해는 조금 더 써서 경기가 어려운 탓에 음, 한 오십 집 정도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작년에도 좀 많으셨죠. 네. <laughs> 네. 네.
지금 한 이십 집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네. 네네.
네네네. 선착순입니다, 여러분.
네.
신청하셔서 여러분 덕 많이 보시고요. 조상님 전에 효도하시기 바랍니다.